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한 여러분의 베프가 되고 싶은 공인중개사 김혜주입니다. 이제 오늘은 상가 임대차 묵시적 갱신에서 이제 중도해지권이 발생하는데 그 중도해지권이 누구한테 있으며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서요. 이걸 한번 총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보세요. 먼저 상가 임대차 묵시적 갱신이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상임법 10조 1항에 보면 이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정리를 해놨죠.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 만료 전 6월에서 1월 사이에 요 기간 안에 계약갱신 요구를 해야 하는데 계약갱신 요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하지 못해요. 그러면 요 기간 안에 계약갱신 요구를 하지 않거나 뭐 거절한 통보를 하지 않았거나 하면 그 이제 묵시적 갱신이 되는 거죠. 이 시기에 갱신 요구나 거절, 조건 변경의 표시가 없었다면, 서로 간에 그런 표시가 없었다면 묵시적 갱신이 되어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봅니다. 이것을 묵시적 갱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묵시적 갱신 시 문제가 되는 것은 중도 해지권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도 해지를 해버리면 임대차가 불안정해지잖아요. 서로 이제 예측하지 못했던 시기에 이게 중도 해지가 생겨버리니까 다시 막 임차인을 구하거나 다시 상가를 구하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돼서 임대차가 불안정해지죠. 그러니까 이 중도 해지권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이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가 임대차에는 이제 두 종류로 우선 나눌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상임법이 보장하는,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보장하는 일정한 환산보증금 이하의 임차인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상임법의 보호를 못 받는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이 있어요. 그 두 가지 경우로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환산보증금 초과하는 임차인은 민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상임법의 적용을 못 받으니까 민법의 적용을 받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양측 모두가 중도해지권이 생겨요. 양측 모두 해지 통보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중도 해지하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라고 통보를 한다면 임대인은 통보받은 후 1개월이 지나면 보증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임대인이 또 임차인에게 중도 해지하겠다, 가게를 비워달라 이렇게 통보를 했다면 임차인은 통보받은 후 6개월이 지나면, 6개월 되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6개월이 지나면 임차 목적물을 반환해야 합니다. 여기 민법상 묵시적 갱신 시 중도 해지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은 기간 만료 1개월 전까지 반드시 갱신 청구를 해야 합니다. 묵시적 갱신에 빠지는 게 아주 위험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갱신 청구를 해야 됩니다. 환산보증금 초과하는 임차인에게도 세 가지는 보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권리금 회수기의 보장, 또 대항력, 그리고 이 갱신 청구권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갱신 청구를 매번 잘하면, 1개월 전까지 잘하면 그러면 10년까지도 장사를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이 기간을 놓쳐가지고 묵시적 갱신에 빠져버리면 임대인이 중도 해지권을 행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으려면 반드시 갱신 청구를 제 기간 안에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일정한 환산보증금 이하에 상임법이 적용되는 그런 임차인에게는 어떻게 될까? 묵시적 갱신 시 이때는 임차인에게만 중도해지권이 있습니다. 임차인만 중도해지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임대인은 임차인이 만약에 중도해지하겠다고 통보를 하면 통보받은 후 3개월이 지나면 보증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3개월 지나면 딱 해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보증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빠지는 기간이 있어요. 1개월 전까지 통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1개월 전에서 계약 만료 시까지 요 한 달의 기간 안에 임차인이 갱신 거절을 통보했다. 난 더 이상 갱신 안 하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라고 통보하면 이게 묵시적 갱신일까요? 만약에 묵시적 갱신이라면 이제 3개월 뒤에 이제 해지가 완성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는데, 보통 이런 경우 이때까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임대인이 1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이나 갱신 뭐 하자는 이런 통보를 안 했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이 이미 들어간 거다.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 기간에 임차인이 뭐 나가겠다고 해지를 하겠다고 통보를 한다면 묵시적 갱신 시 중도 해지가 되기 때문에 3개월 뒤에 돈을 내주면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서울시가 발간한 2023년 상가임대차 상담 사례집 47쪽에 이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이런 케이스가 정확하게 이렇게 답변이 돼 있습니다. 임차인은 상임법에 갱신 거절 통지 시기에 대한 규정이 없으므로 기간 만료 전 1개월 이내의 기간에도 갱신 거절 통지를 하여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것을 막고 기간 만료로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시적 갱신이 안 된다는 거죠. 이 기간에 임차인이 해지 통보를 해도 묵시적 갱신이 안 되고 그냥 그 기간 만료 시 계약을 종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임대인에게는 아주 불리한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도 임대인은 새 임차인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시간이 조금 필요할 거니까 그 기간은 서로 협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제 권고하고는 있는데, 하여튼 상황은 정확하게 이렇습니다. 요 기간 안에, 1개월 기간 안에 통지를 해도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기간 만료로 종료가 된다. 그러니까 임대인분들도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상임법 묵시적 갱신 시 중도 해지권 누구에게 있으며 어느 기간 안에 행사를 해야 되는지 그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 묵시적 갱신이 들어가 버리면 중도 해지권이 생기기 때문에 임차인이나 임대인분에게 이제 임대차가 불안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측할 수 있는 시기에 종료를 시키고 싶으시면 계약갱신 청구를 정확하게 기간 안에 하셔서 내 권리를 행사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상가임대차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베프 공인중개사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